와. 데뷔 이후에 쉬신 연도가 하나도 없어.
어제 밤에 병원선에서 자네 모습을 봤네. 역시 하지원이 하지원이라는 생각이 다시 들더라고. 저 끝까지 분투해서 좋은 작품 만들고 좋은 연기 보여주길 바라네. 내가 이번에 사실 그 저 오디션 영상 하나 찍었는데 바쁘겠지만 평가 좀 해주기 바란다고.
음. 사실 제가 드라마 촬영을 하면서 몸도 너무 많이 힘들고 잠도 많이 부족하고 그런 시기였어요. 근데 지원아 힘내 이렇게 해주시는 말씀처럼 뭔가 다 잡게 된 것 같아요. 합격이에요. <laughs> 근데 제가 뒤에서 들은 얘기가 있었어요. 저희들 앞에서는 정말 피곤하더라도 피곤하지 않은 척을 많이 하셨고, 사실은 이렇게 혼자 차에서 이렇게 쉬면서 이렇게 코피도 쏟은 적도 있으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좀 가슴 찡하면서도 와, 역시 대단하시다. 저희 후배들한테 이렇게 스태프들한테 걱정할까봐 피곤한 모습 안 보이시는 그런 모습도 너무 대단하시다고 느꼈었어요.
웃는 것도 수십 가지가 있는데 역할과 작품과 내가 멜로드라마의 주인공만 했으니까 만날 똑같은 역할. 그러나 그거하고 상관없이 연기 대상을 안 주더라고. 어. 왜? 우리는 상을
제가 팬클럽 일 번이요. <laughs>